기본서를 정독하고 나아갈 수 있는 주어진 유일한 시간이에요. 지금 단계가 이 회독 이후부터는 여러분들한테 그런 시간이 주어지지 않아요. 이 회독부터는 기본서를 발췌독할 시간밖에 주어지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책을 깨끗하게 해놓으면 절대로 안 돼요. 가장 많은 질문이 이제 복습과 관련된 질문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저번 시간에 복습에 대해서 물론 말씀을 드렸어요. 말씀을 드렸는데 그 질문의 수나 그 질문의 내용을 보니까 뭐 그걸로는 좀 부족할 것 같고 매우 이제 디테일한 어떤 안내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것은 제가 이제 직접 시연을 해드릴게요. 뭐 여기서 할 수는 없고, 여기서 할 수는 없고, 다음 주 수요일이나 혹은 다음 주 화요일 날 이제 수업이 끝나면은 다음 주 화요일 밤이나, 예, 그럴 때 이제 제가 제, 제 유튜브 채널에서 제 유튜브 채널에서 그냥 라이브로 실제로 요키, 요풀, 기풀기 그런 거 띄워놓고서는 내가 수험생이라면 뭐 이런 식으로 하겠다, 이런 것을 뭐 할 테니까, 뭐 그리고 뭐 그것을 그 시간에 안 보면은 뭐 이제 못 봤지 메롱하고 이제 없애버린 게 아니에요. 계속 있어요. 계속 있으니까 보고 싶을 때 보시면 돼요. 그새 꼭 보실 필요는 없어요. <laughs> 그렇게 치사하게 하지 않아요. 예. 그러니까 아무튼 그냥 그때 라이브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예. 그때 할 거고, 그리고 이제 그때 여기 진단표에서 이제 좀 질문 중에서 좀 반복되는 질문들은 또 거기서 이제 좀 공유를 하고 거기다 올려둘게요. 예, 그렇게 해가지고서는 좀 의문을 해소하시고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고, 예, 좋은 질문입니다. 왜냐하면은 복습을 잘하는 건 너무 중요해요. 예, 제가 늘 말하는 것처럼 제가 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 합격을 하는데 십이 필요하다면 제가 할 수 있는 건 삼이 max예요. 삼이 max. 이게 max고 결국은 칠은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예요. 예, 아무리 열심히 해도 본인이 복습을 잘 못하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근데 요거를 할 수 있는 걸 알려주는 것까지는 제가 해야 되겠죠. 예, 그것까지는 이제 제가 해야 될 테니까 복습 강의. 이것도 이제 이 강의 끝나면은 제가 여기서 합니다. 여기서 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삼 회차잖아요. 그래서 일 회차는 한 십오 분 정도, 이 회차는 한 이십이 분, 그 정도 올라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매번 그 실제로 여기서 강의하는 게 이백 분, 이백 몇십 분 정도 하는데 그것을 십분의 일 정도로 복습을 해요. 그래가지고 인강을 들으시는 분들은, 인강을 들으신 분들은 이제 많은 경우에 그래요. 저는 이제 알잖아요. 여러분들이 무슨 강의를 들었는지. 뭐 누가 뭘 들은지까지는 몰라요. 그건 저한테도 공개가 안 돼요. 그건 이제 메가 이, 이 사람들만 알고 있고, 저한테 어떤 강의를 몇 명이 보고 있는지는 알아요. 근데 수치를 보면은 실제 기풀기를 듣는 사람보다 복습 강의를 듣는 사람 수가 적어요. 그거는 무슨 얘기겠어요? 복습 강의 안 듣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. 예, 그거는 물론 본인 마음이에요. 본인 마음인데 적어도 한 강은 들어보시길 바래요. 왜냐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. 해보니까 더 오히려 가성비가 좋을 수도 있잖아요. 밥 먹으면서 들을 수도 있거든요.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. 네, 그래가지고 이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정말 하기 싫어 죽겠는데 하는 거거든요. <laughs> 강의 끝나면 빨리 집에 가고 싶으면 눕고 싶어요. <laughs> 근데 정말 싫어 죽겠는데 하는 건데 그만큼 제 생각엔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하는 거니까 뭐 계속 들을 필요 없습니다. 십오 분 들어보고 판단을 하면 돼요. 십오 분 들어보고 에이, 앞으로 안 들어도 되겠다. 아니, 오씨 뭐야, 들어야겠는데? 요걸 이제 판단을 하기 위해서라도 한 번 정도는 좀 들어보시는 게 본인을 위해서 분명히 좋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실강생 분들 같은 경우는, 실강생 분들 같은 경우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제가 여, 그 뭐 어차피 인강도 제공이 되니까 이제 나중에 들으셔도 되고, 올라오면 들으셔도 되고, 아니면 제가 여기서 이제 강의를 끝나고 여기서 이제 좀 이제 복습 강의, 여기 이제 칠판도 여기 이제 오셔서 정리하고 그런 걸 해가지고 강의가 이루어지면은 빠르면은 강의 종료 십오 분, 늦으면은 강의 종료 삼십 분, 그 정도 사이에 복습 강의가 이루어져요. 그 정도 사이에 스타트가 돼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이루어져요. 그래서 그거는 뭐 본인 자율입니다. 여기 뭐 다 들으세요? 막 이런 게 아니에요. <laughs> 그런 게 아니고 본인 스케줄이 있으실 테니까 가셔도 되고 그냥 여기서 듣고 가겠다 하면 들으셔도 되고, 그거는 이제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 기풀기, 요, 요거는 이제 뭐냐면요. 그 지금 이제 또 더 나가기 전에 빨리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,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점에, 이 시점에 교재가 요풀이랑 기풀기가 있잖아요. 지금 제가 말, 저번에 이제 말씀드릴 때도 꼭 기풀기를 정독을 하셔라. 이거 아니면 앞으로 못 읽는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. 예. 근데 그거를 진짜로 잘 있는 그대로 받으셔야 돼요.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여러분들 이 회독 이후는 이거 못 봐요. 이거를 열심히 읽을 시간이 없고 이 회독 이후부터는 이것만 반복하게 돼요. 지금은 둘 다를 볼 수 있지만은 이 회독 이후부터는 결국은 이제 이게 위주가 되고 마지막에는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이게 없어지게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로 진짜로 이렇게 자전거도 그렇잖아요. 가다가 어느 순간 보조바퀴를 딱 떼고 가잖아요. 몸체는 계속 있지만 보조바퀴가 있단 말이에요. 기풀기가 그 보조바퀴 같은 거예요. 처음에 여러분들이 잘 못할 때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 회독간가 할 때는 계속 궁금해서 이걸 찾아보게 돼 있어요. 만약에 이걸 찾아볼 생각이 안 든다는 거는 본인이 되게 똑똑하거나 공부를 열심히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 정말 막 영 점 일 퍼센트 똑똑한 사람이거나. 근데 말 그대로 그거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열심히 안 하는 확률이 높은 거예요. 그런 사람은 영 점 일 퍼센트이기 때문에. 예. 그래가지고 결국은 필요하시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거를 지금 안 보잖아요. 지금 안 보는데 나중에 발췌독을 하고 싶어요. 발췌독을 하고 싶은데 그때는 이걸 발췌독을 못 해요. 지금 일 회독을 해놔서 눈에 좀 익어놓고 어디에 뭐 있고 좀 이런 느낌이 있고 밑줄이라도 좀 끄집어 놔야, 그래야 이 회독 때 여러분들이 이걸 끄집어낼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이 회독 때 여러분들이 그제서야 기풀기를 딱 봤는데 깨끗해 새 책이야. 근데 또 이 회독 때도 나름의 또 이제 강의와 진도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럼 그때 이걸 볼 것 같아요? 안 돼요. 안 되고 그냥 그렇게 그냥 내년 시험까지 가게 돼 있어요. 그러면 물론 합격할 수도 있죠. 합격할 수 있지만은 남들보다 조금 더 불안하게 그리고 조금 더 정체될 가능성이 높은 길을 본인이 택한 거예요. 이 시간대에 할 수 있는 시간을 놓쳐버린 거예요. 지금이 기본, 지금의 속도 정도의 진도가 기본서를 정독하고 나아갈 수 있는 주어진 유일한 시간이에요. 지금 단계가. 이 회독 이후부터는 여러분들한테 그런 시간이 주어지지 않아요. 이 회독부터는 기본서를 발췌독할 시간밖에 주어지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책을 깨끗하게 해놓으면 절대로 안 돼요. 지금 눈에 익혀놓고 뭐 다는 못 읽더라도 적당히 끄적여 놓고 뭐 좀 한 흔적이라도 남겨놔야 이 회독 여러분들이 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 연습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도 지금이 마지막이에요. 이 요풀에 있는 문제 자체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사천삼백 개의 지문이기 때문에 작년보다 백 개가 늘었단 말이에요. 바뀐 지문은 아주 디테일하게 하면은 거의 한 천 개 가까이 지문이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변형된 것도 있고 빠진 것도 있고 들어온 것도 있고 등급 변경도 있고 그렇게 하면 거의 이제 천 개 가까이 바뀌었거든요. 근데 이제 개수로 치면 백 개가 늘었어요. 개수로 치면 백 개가 늘었는데 이것도 결코 적지 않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가기 위해서 이것의 어떤 여러 가지 형태를 변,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와 펀더멘탈을 쌓을 기회도 지금밖에 주어지지 않아요. 나름 다 그 다음 회독 때는 여러분들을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아요. 그때는 또 그때 미션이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안 그러신 분들이 많겠지만은 혹시라도 지금 뭐 유희은이가 어 유희은이 강의 겁나 잘한다. 야, 들어보니까 다 풀겠어. 풀기 안 봐도 되겠는데? 그런 생각을 하시면은 물론 뭐 저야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좋지만은 이게 지금 착각일 가능성이 높아요. 착각일 가능성이 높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정체될 수가 있어요. 나중에 후회할 수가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 꼭 시간이 있을 때 시간을 남길 필요 없으면 있는 시간을 다 쓰셔야 됩니다. 있는 시간을 다 쓰면 이것도 할 수 있는 시간이란 말이고 지금밖에 없어요, 그때. 그래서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이제 여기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행정법 일반 원칙으로 가보겠습니다.
쉬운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. 넘어.